모시기 힘든 게 아니고 너무나도 모시고 싶고 사실 같이 하고 싶었는데 정말 여건이 쉽지 않아서 못하고 있다가 우리 이은경 작가님, 오늘 이렇게 떨리는 가슴으로 <laughs> 모시게 됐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장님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
네, 사실 마음은 수십 번도 더 함께 하고 싶었는데 사실 너무 바쁘시잖아요.
저도 그랬습니다. 아니, 애 보느라 바쁩니다.
네, 네, 진짜 요즘 진짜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아이들 보는 게 너무 바쁘고,
<laughs> 네, 네,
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EBS에 요즘 자주 또, 네, 놀러 갔다 오시죠?
네.
네, 네,
그 어떤 것보다도 반장님 진짜 뵙고 싶었고, 그냥 친정에 온 것처럼 또 편안한 마음으로 왔어요.
네, 그쵸, 네,
보통은 이제 라이브 할 때 되게 긴장하기도 하고, 어떤 얘기 해야 될까, 어떤 댓글을 받게 될까, 막 이런 여러 가지 긴장들이 되게 많은데, 저도 되게 긴장 많이 하는 사람이거든요.
네.
안 그래 보이죠? 근데 <laughs> 엄청 긴장해요.
절대 안 그래요, 그죠? 우리 애청자분들이 또 이은경의 슬기로운 초등생활 대부분 다 애청자신데, 저도 작가님 라이브 하실 때마다 보지만, 전혀 아예 그냥 방송을 위해 태어나신 분 같은 느낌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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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런 척을 하느라 더 긴장해요.
<laughs> 네.
실제로.
아, 네.
네. 그러다 보니까, 근데 이제 오늘은 전혀 긴장 안 하고 왔어요.
네.
실제로. 정말 오늘 긴장 이렇게 안 하는 방송 처음입니다. <laughs>
그쵸. 왜냐하면 저희 굿맘티비가 이은경 작가님께는 친정이잖아요.
완전 친정이죠.
네. 사실 제가 이제 굿맘티비를 처음 시작했을 때 이은경 작가님한테 연락해갖고, 네.
네. 네.
그 에피소드 제가 예전에 얘기해드렸는데, 사실 오늘은 그 에피소드가 중요한 게 아니고 바로 오늘 이제 제가 모신 이유는 바로 이 책 때문입니다.
네.
네. 초등 매일 글쓰기의 힘. 이게 이제 광고를 하겠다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이때까지 넣은 책 한번 열거해 볼까요, 작가님? 우리?
아, 책이요?
네.
<laughs> 가장 처음 썼던 책은 참 쉽다 초등학교 입학 준비라는 책이었고요.
네.
네. 처음으로 책 쓸 줄을 모를 때 그냥 조용히 썼다가 조용히 사라진 책이었고.
그쵸. 아니, 지금도 굉장히 다시 계속 재본돼서 인기가 많은 책이고 저희 집에도 소장되어 있는 책 중에 하나인데, 네.
네. 네. 하지만 이제 어쨌든 첫 책이니까 제 나름은 되게 부족함이 많다라고 생각이 들었고, 이제 두 번째 책이 우리 반장님과의 인연을 만들어준 우리들의 멋스러운 무단횡단이라고 저희 가족 여행기를 쓴 책이었는데, 그 책 덕분에 반장님을 뵙게 됐죠.
그렇죠. 네. 네. 맞아요. 네.
인연을 맺게 됐어요.
맞아요. 그 책 제가 딱 처음에 읽으면서, 야, 다른 책은 저도 이 책은 내가 꼭 힐링을 위해서 집에 소장하고 있다가 읽어야 되겠다 했는데, 그게 꼽혀갖고 제가 연락을 했었죠.
네, 네.
네.
그래서 어쩌면 이거는 이제 제가 글쎄요, 초등 어떤 자녀 교육에 관한 이야기를 쓴 것도 아니었고 정말 부족하지만 그냥 저의 경험을 담았을 뿐인데 어쨌든 저는 그 책은 정말 많이 안 팔렸어요.
네. 아, 그래요?
네, 네. 그런데 너무 감사한 건 그 책이 아니었다면 반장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그 책이 너무 감사하고 판매 그 부수와 상관없이 그냥 제가 계속 쓸 수 있게 해준 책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네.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판매와 상관없이 진짜 내 자식처럼 너무 소중한 책?
네. 네. 네.
그런 책이 있는데 그게 또 우리들의 멋을 물어.
네.
여러분 그 책 내용 진짜 좋고요. 작가님의 그 처절한 정말 어떻게 보면 배낭여행, 아이들하고의 배낭여행, 네, 안 읽어보셨다라면 전 지금이라도 꼭 읽어보시기를 여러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
네. <laughs> 네. 왜냐면 가족여행인데 목표가 이제 여행 경비 줄이기였기 때문에. <laughs> 네.
네.
아시잖아요. 유럽 여행 얼마나 부담스러워요. 애들은 자꾸 먹으려고 하고.
네.
그래서 그냥 그런 내용을 솔직하게 썼고요. 그러고 나서 세 번째로 쓴 책이 그렇게 초등 엄마가 된다라는 제가 자녀교육 에세이를 도전을 해봤어요.
맞아요.
그래서 그 책으로 또 독자가 되신 분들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.
그 책이 사실 서점가에서 핫했잖아요.
네. 좀, 네.
제가 서점에 딱 가면은 그 책이 쫙 전시가 막 되어 있는 거예요.
네, 그래서 그 책을 보고 제가 책을 쓰는 걸 모르고 계시던 그런 지인분들이 서점에 갔다가 이제 저 책을 보고 혹시 이게 너냐라는 연락을 많이 주셨어요.
네. 오. 네. 오.
네.
아니 진짜 저는 너무 뿌듯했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진짜 저랑 너무 친한 분이 서점을 점령하고 있다는 생각에 너무 행복해갖고.
네. 네.
<laughs>
그러니까 이제 뭐랄까, 그 반장님을 제가 생각을 할 때는 항상 친정 오라버니 같은 느낌이에요.
감사합니다. 네.
네, 제가 실제로 저희 집에 친정 오빠가 안 계시기도 하고, 네, 약간 어떤 좀 든든한 그런 분이 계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때 인연을 맺은 이후로 지금까지 정말 계속 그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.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의 첫 책이 나왔잖아요. 네 번째 책, 그쵸?
그쵸, 그쵸. 네.
네, 그래서 초등 6년이 아이의 인생을 결정한다라는 책.
네, 저의 글쓰기 스승이 되어 주셨죠. 그 책으로.
네.
네.
네, 그리고 저희 원고도 그렇지만 이제 현직 선생님들, 중, 고등, 초등, 보건, 도서 선생님, 모든 선생님들의 원고가 하나로 모여졌던 그런 의미 있는 책이었습니다.
네. 그 뒤로 이제 완전 베스트셀러, 히트, 스테디셀러로 가는 책들이 지금 우후죽순 나왔잖아요.
네. 아, 네. <laughs> 우후죽순.
<laughs> 한번 쫙 빠르게 읽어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 그냥 이제 그냥 막 쏟아냈다고 하면 되는데, 예, 참 쉽다. 사이판에서 한 달 살기라는 책도 썼고, 초등 매일 습관의 힘, 초등 매일 공부의 힘, 그리고 초등 완성, 매일 영어책 읽기 습관, 그리고 초등 자기주도 공부법, 해서 이제 여기 초등 매일 글쓰기의 힘 책까지, 그리고 최근에는 이거 나중에 이거 끝나고는 우리 성인 대상 글쓰기 책 오후의 글쓰기라는 책까지 모두 12권의 책을 집필하게 되었습니다.
지금 올해 나온 책이 자기주도 공부법.
어, 네네네. 예, 맞아요.
네.
예.
자기주도 공부법하고 우리 또 이번에 이제 초등 매일 글쓰기. 사실 이제 책이 너무 많아갖고 다 열거하긴 힘든데, 그래도 제가 꼭 한 번은 진짜 다 한번 얘기하고 싶었어요.
네. 네.
제가 다 읽었는데, 아니, 에세이 쓰듯이 책을 쓰시니까. 이게 사실은 여러분 학습서예요.
네.
그쵸? 이 책도 그렇고, 이제 이전에 나왔던 책들도 그렇고, 다 학습서인데, 글을 읽어보신 분들은 이미 아시고 계시겠지만, 그냥 한편의 소설이나 에세이를 읽는 기분처럼, 이게 책이 너무 쉽게 잘 넘어가요, 글이.
네. 어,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, 제가 저희 아이를 키울 때 아무것도 몰라서 책을 찾아봐야 했던 때 있잖아요.
네네.
그때 그 당시에도 정말 좋은, 정말 이렇게 귀한 정보들이 담긴 책들이 많았어요. 많은데 읽기가 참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안 읽히더라고요.
맞아요. 책이 그게 문제. 읽고는 싶은데 안 읽혀요.
예, 거기 더 읽다 보면 정보가 나올 거라는 걸 알고 있는데도 왜 이렇게 책장이 안 넘어가는지, 그러면서 정보가 있는데도 그만 읽고 덮게 되더라고요, 자꾸.
네.
그래서 귀한 정보를 제가 놓친 것도 많았죠. 근데 이제 뭐 정보가 많다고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 건 아니지만, 어쨌든 엄마들이 읽고 싶은 소설책이나 에세이 대신 자녀교육서를 정보가 필요해서 읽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의무감에 공부하듯이 읽고 있는 상황인데, 엄마들의 이 자녀교육, 자녀 공부라는 그 공부가 좀 재밌었으면 좋겠다.
그쵸.
덜 어려웠으면 좋겠다. 좀 엄마들도 후루룩 재미있게 읽었는데 정보나 감동이 있는 그런 책을 읽을 수 있는 시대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, 나름 제가 바라는 목표는 그거였어요. 네.
그러면 이제 그 바램은 이제 성공했다고 봐야 되겠네요. 네.
노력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노력하는 지점이 거기에요. 예.
근데 저는 이제 이번 책이 특별히 사실 이전에 책들도 좋아서 사실 모시고 방송하려면 어떻게든 할 수는 있었겠지만, 이번 책에 제가 올인을 한 이유는, 이 지금 이야기하신 거 있잖아요.
네. 네.
모든 책이 읽기 쉽게 전달돼야 사람들이 편하게 가는데, 그 말은 결국 글쓰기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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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아요.
네.
핵심은 글쓰기.
핵심은 글쓰기죠. 그리고 유튜브도 하지만 사실 유튜브를 잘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글쓰기를 잘해요.
맞아요. 그게 또 신기하더라고요.
그쵸.
네.
방송에 대한 대본, 어떤 연출, 어떤 방송 작가님들, 사실 방송에서도 그 피디님들이 아무리 영상을 잘해도 방송 작가님이 글로서 준비가 덜 되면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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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네. 저는 아이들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. 그러니까 오늘 방송에서 특별히 교실 속 이야기를 좀 많이 해드리고 싶어요.
교실 속 이야기요?
예.
네.